안녕하세요. 갤로퍼 정선입니다. 우선 맥주 한 캔 따고요. 아우, 시원하다. 오늘은 저기 같이 장비하시는 형님 이 주신 이 뭐라 그러나 이거 열무김치, 열무김치가 아니라 총각무라 그러죠. 전라도에서는 이거는 무청김치라 그러더라고요. 이거를 저 혼자 산다고 먹으라고 주시더라고요, 형수님이. 그래서 요거당 게라면, 간만에 게라면 끓였습니다. 맥주도 한 캔 있어야겠죠. 요거 한 맛을 한번 보아야 되는데, 자, 맛 한번 볼게요. 와! 장난 아님, 장난 아니에요. 젓가락은 누나가 선물해 준 거. 라면. 와, 게라면. 끝내줍니다, 끝내줘. 야, 이름까지 써 있으니까 아주 더 죽이네요. 아, 제가 좋아하는 총각무 무청 김치. 아, 끝내주네요, 끝내줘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